정답은 육입니다. 사십육 번의 정답은 육. 자, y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곡선 x세제곱 y세제곱 더하기 axy 더하기 b는 영 위의 점 영, 마이너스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, 접선의 기울기가 이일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라. 자, 일단 얘 위의 점이래. 그럼 대입하면 성립하는 거지. 그래서 첫 번째로 x 대신에 영, y 대신에 마일 대입해주면 영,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에 영 더하기 b는 영이다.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게 나오고, 두 번째로 얘 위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이래. 얘가 의미하는 거 곡선 위의 점 x좌표가 영이면 f prime 영을 의미하고 얘가 이다 라는 거죠. 이거 가지고 b의 값 찾아야 된다. a 값 찾으면 된다라는 거. 그래서 미분해야지. 미분. 음함수의 미분이니까 y 에프엑스로 써주고 미분해주면 삼 엑스의 제곱, 얘 미분하면 겉미분 곱하기 속미분, 얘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, 앞에 거 그대로, 뒤에 거 미분, b 미분하면 영. 됐어? 자, 여기서 이제 우리가 x, 에프엑스 대신에 y, f prime x 대신에 y prime 바꿔서 계산이 되지만 조금씩 줄이기 위해서 f prime 영이 이잖아. 이 식 자체가 그냥 x 대신에 영, y 대신에 마이너스 일 딱 갖다 넣어주면 x 대신에 영 넣었으니까 사라지지. y가 바로 얘란 말이야. x가 영일 때 y값. 맞아? 그래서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f prime 영, 얘가 이 더하기 a 곱하기 일 곱하기 얘가 에프 영이니까 마일 더하기 a 곱하기 영 곱하기 f prime 영 이. 영 사라지고 여기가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a는 영이다. a는 마이너스 육이다 라는 게 되겠지. 둘이 곱하면 어 뭐야? 아 맞지? 어 육. b가 마이너스 일이니까. 어 왜 왜? 이거 마이너스 육이잖아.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a는 영. 됐죠?